걷기를 꼭 해야 하는 진짜 이유는 첫째, 뇌가 젊어집니다. 둘째, 걷기는 뇌를 즐겁게 합니다. 셋째, 걷기는 요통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고혈압이 치료됩니다. 마지막으로 걷기는 수학보다 더 지적인 활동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걷기 운동 많이 하시죠? 단순히 건강에 좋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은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수학보다 지적인 활동이라니 이건 좀 놀라셨을 거예요. 오늘은 걸을수록 뇌가 젊어진다 라는 책을 바탕으로 걷기를 꼭 해야 하는 이유와 저자가 말하는 걷기 운동하기 쉬운 방법까지 한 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당장 운동화를 신고 나가고 싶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걷기는 뇌를 즐겁게 합니다. 우리의 뇌는 쾌감 원칙에 따라 활동합니다. 뇌는 기분 좋은 행위를 되풀이하고 싶어 하지요. 반대로 불쾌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행위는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만 과거에 불쾌한 것을 극복한 뒤 쾌감을 느낀 경험이 있다면 시련 뒤에 이어지는 달콤한 꿀맛을 위해 유쾌하지 않은 일에도 도전하려고 합니다. 걷기를 통해 쾌감을 맛보고 뇌는 그 쾌감을 지속적으로 요구합니다. 결과적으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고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것이지요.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걷고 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엄청난 정보가 다리 근육에서 신경을 통해 대뇌 신피질의 운동을 관장하는 감각령에 도달합니다. 뇌로 향하는 정보 전달은 그 속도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신속하게 진행되지요. 두 발로 걷는 동안 뇌와 다리 사이에는 복잡한 신호 교환이 쉴 새 없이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요통에 효과가 있습니다. 체중이 불면 허리에 부담이 가중되고 허리가 아프니까 걷기를 피하고 걷지 않으니까 체중이 늘어나 요통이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걷기를 하면 체중 감량과 함께 허리 통증 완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걷기는 수학보다 더 지적인 활동입니다. 걷는 게 지적인 활동이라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책상 앞에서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 때 사령탑인 전두연합령은 쉴 새 없이 움직입니다. 그러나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걸을 때도 우리의 뇌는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뇌를 폭넓게 사용한다는 관점에서 본다면 수학 공부를 할 때보다 오히려 걸을 때가 두뇌 개발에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깜빡깜빡 건망증도 걷기를 하면 뇌의 불이 반짝반짝 켜집니다. 잊어버리는 횟수가 줄어들고 설령 잊었다 하더라도 다시 기억하면 되지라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지요. 이 책에서는 분노가 일 때, 인간관계가 힘들 때, 고민이 많을 때, 마음이 울적할 때 무조건 먼저 걸으라고 말하는데요. 세계적인 기업 켈리델리의 켈리최 회장님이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십억의 빚을 지고 자살까지 생각했던 분인데요. 걷기를 통해 용기를 얻고 지금은 글로벌 기업의 회장으로 거듭나신 분이죠. 그녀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동기부여 강연을 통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는데요. 그녀를 일으켜 세운 원동력이 바로 걷기입니다. 영화배우 하정우 님도 걷기 예찬론자인데요. 걷기에 관련된 책까지 낼 정도로 걷기에 진심이신 분이죠. 저도 요즘 가까운 공원에 걷기 운동을 많이 나간답니다. 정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운동하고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요. 확실히 요즘 건강을 챙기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다시 책으로 돌아와서요. 저자는 여러 가지 걷기 방법을 설명하는데요. 단순히 걷기의 방법을 설명하는 어려운 내용이 아닌 에세이식으로 쉽고 부드럽게 풀어내어 읽기가 참 편안했답니다. 음악을 들으며 걷기, 봄 햇살을 맞으며 걷기, 여름밤 별을 세면서 걷기, 가을 파란 하늘 보면서 걷기, 한겨울에 새 구경하며 걷기 등 듣기만 해도 마음이 참 몽글몽글해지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비 오는 날 신나게 걷기를 선택했답니다. 저자는 비 오는 날 집안에 콕 박혀있으면 우울하니 책방이나 국수집 가기, 향기로운 커피집을 가기를 권하는데요. 그렇게 한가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은 비 오는 날에만 느낄 수 있는 호사라고 표현을 하죠. 제가 원래 비 맞는 거를 정말 싫어했는데요. 예전에 아이슬란드 여행에서 폭우, 눈, 안개, 모든 날씨를 체험하고 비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했답니다. 그리고 매일 걷기 운동을 하던 어느 날은 비가 많이 왔는데요. 그냥 한번 나가볼까 하며 우산 없이 모자만 쓰고 나갔거든요. 평소에 사람으로 가득 찼던 공원은 한산했고 나무 향은 더 진했으며 뭔가 다른 공간에 온 것 같은 착각마저 들었죠. 그렇게 비 오는 날 걷기는 평소에 느껴보지 못한 색다른 경험이었답니다. 물론 방수가 가능한 챙 넓은 모자와 비옷이 있으면 더 좋고요. 특히 요즘엔 날씨가 추우니 감기에 안 걸리도록 더 조심해야겠지요. 그렇게 저는 비 오는 날의 걷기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사실 이 책을 읽기 전에 마침 한 시간 동안 걷기 운동을 하고 들어왔는데요. 책을 읽고 나니 다시 공원에 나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섭고 딱딱하게 당신 반드시 걷기 하세요 라는 명령조가 아닌 뭔가 다정한 엄마의 음성처럼 걷기 운동하러 가볼까? 이렇게 느껴져서 웃음이 절로 지어지는 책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당장 나가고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날씨가 좀 쌀쌀해지긴 했지만 지금 가을 하늘이 너무나도 푸르고 아름답답니다. 단풍은 그 화려함을 뽐내고 말이죠. 금방 겨울이 오기 전에 걷기 운동 어떨까요? 거창한 운동복, 전문 운동화 필요 없습니다. 마실 나간다 생각하시고 그냥 가볍게 걸으면서 가을 냄새 한번 느껴보세요. 오늘은 따뜻한 책, 걸을수록 뇌가 젊어진다를 살펴보았는데요. 저는 이 책의 극히 일부를 제 견해로 재해석해 드렸으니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다시 만나요.